농심입니다. 그 일단 코스피를 보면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팔 점 오이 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복합 차트인데요. 이하 쭉 나가 읽어보겠습니다. 연봉 추세는 없지만 하락하고 있습니다. 월봉 추세는 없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주봉 하락 추세가 있습니다. 추세는 없으나 상승 중입니다. 복합 차트는 일관된 그 추세가 없습니다. 기본 차트를 보시면 하락 추세가 강합니다. 기본 차트는 그 고집이 좀 있습니다. 월봉은 하락 추세가 있습니다. 주봉도 하락 추세가 강합니다. 일봉도 하락 추세가 강하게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보더라도, 여기서 끝난다 하더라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종목의 추세는 보입니다. 바로 하락이죠. 어, 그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오늘의 이 하락 추세는 그 파워가 쓰지 못합니다. 왜 파워가 쓰지 못하느냐? 그거는 최근 움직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거 여기 여기요. 여기에서 떨어지는 그 움직임을 모멘트, 모멘텀을 이게 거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라고 기본 차트가 올곧게 주장을 했지만 자세히 끝, 그 최근에 주, 주가 추이를 보아서는 예, 하락만은 아니다. 뭔가 다른 게 더 있다 라고 보겠습니다. 재무표인데요. 재무표를 본, 재무표로 본 목표가는 최대 육십만 원에서 최소 이십만 원입니다. 너무 그 가격, 가, 간격이 크죠. 그래서 보았습니다. 각 증, 증권사의 투자 의견 및 목표가입니다. 투자 의견은 buy나 hold인데 저는 hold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가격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에서 사십육만 원 사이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금일 차트를 보시면 하락 추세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 금일 차트 안으로 일봉들이 들어오면서 추세가, 즉 하락 추세가 많이 사그러들었습니다. 그래서 약해지고 있다. 뭐가? 하락 추세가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물대인데요. 주요 매물대가 첩첩이 저항선이 되고 있습니다. 매물대 연봉을 보시면 십만 원대 아래에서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것도 최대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제가 종종 이걸 보고 감탄합니다. 시고저 라인인데요. 이거는 십 분봉인데 그 장내, 즉 시간, 그, 네, 시간 내, 즉 장, 장내에, 장내에서 거래를 하실 때 유용한 겁니다. 이거는 그 저항선하고 지지선을 설정하는 건데요. 여기서는 시고 라인에서, 오늘은 시고저 라인에서 저, 저선이 예, 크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고저 라인은 이십이만 팔천 원이 지지선이고 주가는 겨우 턱걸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피봇에서 보면 좀 더 분명합니다. 일 차 지지선과 이 차 지지선, 또 일 차 저항선과 이 차 저항선을 나뉘는데요. 오늘은 그 일 차 지지선 여기, 그 다음에 일 차 저항선 여기 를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방법은 주가가, 주가의 분봉이 저항선에 가까이 오면 사고, 아니 말고 잘못했네. 지지선에 가까이 오면, 오면 사고, 저항선에 가까이 오면 파는 그런 매매, 매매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 음, 이 저항선에서 만약에 팔았는데 더 올라간다 그러면 다시 그 저항선에 사고 더 올라가는 이 저항선에서 팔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지선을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디마크도 이거는 그 피봇과 다르게 좀 단순한데요. 여기는 저항선 하나, 지지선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지, 저항선이 제대로 작동을 해서 아래로 꺾였고 그게 장내내 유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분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일목균형표입니다. 약세 추세가 강합니다. 이거는 다음에 혹시 시간이 되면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설명을 많이 드렸죠. 일목균형표는. 이제 envelope인데요. Envelope가 나왔으니까 다음은 볼린저 밴드겠죠. 일단 envelope를 보시면 중심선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볼린저 밴드는 저항을 받았죠.
근데 여기서 차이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오는 이제 보조 지표나 뭐 특수 지표, 그 일반 지표들, 일반, 일반 차트들도 이렇게 저항과 지지가 서로 맞서고 있습니다. 박스 차트인데요. 일봉들이 반, 반등하면서 다음에도 양봉입니다. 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거 디엠에이하고 엠에프아이인데요. 둘이 같은 방향을 나타낼 때만 추세가 있는 거고, 만약에 다르면 꽝인 거죠. 오늘 보면 디엠에이는 횡보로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엠에프아이는 반대로 하락하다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엠아이하고 엠에프아이는 서로 관계가 없고 서로 반대 방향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추세가 없습니다. 다음 하이켄 애쉬인데요. 예, 하락 시그널입니다. 이유는 이유는 그 보통 하이켄 애쉬 분석할 때 보면 그 일봉들의 그 색깔로 구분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죠. 일봉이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이기 때문에 하락이죠. 그래서 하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티엠에이인데요. 하락 추세입니다. 설명을 좀 드리면 바로 이거죠. 이거 검정색 선, 이게 하락입니다. 그래서 티엠에이는 하락 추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그재그인데요. 예, 여기까지가 아마 일본 같, 그, 일반 차트인 것 같습니다. 하락 추세인데요. 그거 뭐 고, 굳이 설명 안 드리더라도 이 쫙 여기까지, 예, 올곧게 뻗었습니다. 다음 거래량 지표인데 이제부터 보조 지표입니다. 하락 추세입니다. 추세 지표는 매수와 매도가 맞닿았습니다. 이거 뭐 보시면 여긴 상승이죠. 트릭스는 상승입니다. 왜냐, 상, 그 매수 시간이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 에이디엑스를 보시면 에이디엑스는 에이디엑스알이죠. 에이디엑스알은 보시면 여기 매도 시간이 나왔습니다. 서로 반대죠. 그런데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를 보시면 상승하다가 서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 매수와 매도가 맞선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멘텀 지표입니다. 단기 고점에 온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강도 지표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매 동향 기관과 외국인은 매도, 개인은 매수입니다. 삼전과 엠에이씨디인데요. 일정한 추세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디엠에이하고 엠에프아이를 보셨던 것처럼 삼전은 하락하는데 엠에이씨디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로 반대죠. 그래서 일정한 추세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기곡선을 보시면 매도 단계입니다. 그 이유는 뭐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제 이렇게 움직였죠. 이거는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뭐냐? 매도 단계죠. 피엔에프는 하락 추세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그 특수 차트들인데요. 스윙도 하락이고 가기도 하락이고 렌코까지 다 하락입니다. 특수 차트들은 다 하락입니다. 분산형을 보시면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 계좌가 플러스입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추세는, 그러니까, 어, 차트는 하락 추세입니다. 일봉들이 하락하고, 하락하고 있죠. 쭉 보시면. 그렇죠. 삼십오만 원에 사십만 원 적절, 적절가로 보이며 추세가 없는 차트들이 많다고 했는데, 예, 그, 그 하락했던 추세가 최근 며칠 동안 상승했죠. 그래서 서로 맞, 맞서게 되었습니다. 특수 차트 하락세가 보여주는 추세가 없습니다. 예. 기술적 분석 여기까지고요. 다음 그 기업 내용을 보시면 중국, 중국의 사드 영향은 이제 거의 끝나, 끝나가고 있고, 미국 시장에서는 가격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국내 라면 시장의 그 격렬한 격했던 그 경쟁에 따라서 비용이 증가했고 실적에 제한적 영향을 미쳤지만, 하지만 이미 다 주가에 반영되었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정리 삼, 예, 보류고요. 사십만 원이 목표가입니다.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으쌰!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영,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